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선데이토즈입니다. 선데이토즈. 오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실렸죠. 이백오십만 주. 뭐 평소에는 뭐 십만 주에서 뭐 십만 주 채 안 되는 그런 거래량을 보였는데, 오늘은 거래량이 뭐 급증, 뭐 급, 거의 뭐 쏠렸, 쏠렸다시피 하면서 장대 양봉으로, 어, 급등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이 종목 선데이토즈 같은 경우에는 애니팡이라는 게임을 모두 아실 겁니다. 뭐 국민 게임이라고 할 정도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그런 애니팡을 개발했던 회사고요. 그 이후에도 이제 여러 가지 게임들이 나왔는데 사실은 그런 작은 어떤 퍼즐 게임이라든지 아케이드 게임을 주로 내는데, 어, 성공한 사례가 많진 않아요. 애니팡 이후에 어, 어떤 그런 메가히트작이 없다 보니까 주가가 계속 지지부진했고요. 오늘 이슈가 나왔다는, 어, 나온 거는, 어, 디즈니 팝이, 팝이라는, 어, 그런 또 퍼즐 게임을 출시를 합니다. 근데 일본에서 이제 출시를 하고요. 아시아 출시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거와 맞물려서 국내의 애니팡 포가 또 출시를, 어, 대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어, 신작 게임 출시에 대한 기대감, 그것이 반영되면서 급등을 했다 보시면 돼요. 근데 그러니까 디즈니 팝이라는 게임이, 그러니까 예전에 이 비슷한 퍼즐 게임이 있었어요. 디즈니 캐릭터를 이용했던, 그게 일본에서 꽤 히트를 쳤습니다. 꽤 괜찮은 실적을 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비슷한 류의, 어, 퍼즐 게임을 일본에 출시한다 그래서 오늘 강하게 급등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어, 지금 게임 자체가, 어, 뭐 많은 분들이 아, 아시겠지만 뭐 알피지라든지 어떤 그런 좀 무거운 헤비한 게임 쪽으로 흘러가고 있고, 가벼운 퍼즐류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은, 어, 변동성이 좀 큽니다. 모객은 쉬워요. 이게 접근하기 쉽지만, 어, 그 유저가 오랫동안 지속되는 거는 또 별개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단기적 이슈에 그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음, 조금 따라가기는 부담스러운 가격대다, 이렇게 판단을 해요. 일단 차트로 보면은 뭐 장중에 보면은 또 백이십 선 돌파했었고 육십일 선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인데, 어, 바로 따라가기는 사실은 따라가도 크게 먹을 게 별로 없다. 많이 가야 이만 한 이천 원 정도일 텐데 단계 가기는 조금 부담스럽고요. 그래서, 어, 음, 전고점이라고 할까요? 일단 만 칠천 원 초반까지 내려오면 그 다음에 양봉이 나오고 뭐 이십일 선, 육십일 선 올라오면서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도 늦진 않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게, 어, 이제 흘러가지 않고 단봉 단봉 유지된다고 하고 그 다음에 좀 양봉이 나오면 추세가 전환되는 거기 때문에 그때 들어가서 짧게 매수, 어, 짧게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는 전략이 유효해 봅니다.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